민주 왔어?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품사 특징별 분류 세 번째 다 마무리했어. 대명사 드디어 끝났지? 그리고 오늘은 특징별 분류 네 번째야. 자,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애들 형용사와 부사가 있다고 했다. 이 두 가지 오늘 대략적으로 알아봅시다. 자, 형용사는 영어로 adjective라고 하고 부사는 adverb라고 한다. 요거 기본적으로 알아둡시다. 형용사는 보통 여기 앞에 한 글자 따서 A로 표시를 하고 부사는 앞에 두 글자 따서 AD로 표시를 한다. 요것도 참고로 알아둬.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형용사와 부사의 공통점 요거에 대해서 배울 거고 그 다음에 형용사와 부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울 거야. 자, 그럼 시작을 해봅시다. 자, 형용사와 부사의 공통점은 이미 여기 제목에 나와 있어. 둘 다 뭐를 해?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그치? 그게 형용사와 부사의 공통점이야. 그럼 여기다가 적어줄게. 형용사와 부사의 공통점은 둘 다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이게 공통점이야. 알겠지? 자, 요거 잘 기억을 해두고, 자, 그럼 공통점은 끝. 이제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봅시다. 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3번부터 봅시다. 자, 여기를 보면은 형용사는 뭐래? 명사를 꾸며준대. 그리고 부사는 뭐래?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여기에다가 뭐라고 적을 수 있을까? 그렇지. 꾸며주는 뭐가 다르다? 대상이 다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꾸며주는 대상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 알겠지? 자, 여기서 이제 형용사가 뭘 꾸며주는지는 하나여서 쉬워. 근데 이제 부사가 꾸며주는 게 이렇게 네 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외우기 어려운데 보통 선생님 항상 애들한테 이렇게 앞글자 따서 외우라고 해. 동형 다문. 뭐다? 부사는 동형 다문을 꾸며준다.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 요거를 이렇게 외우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외울 수 있으니까 활용해 보도록 해. 자, 그리고 여기 부사가 다른 부사를 꾸며준다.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부사가 부사를 꾸며줄 수 있다. 그러니까 부사가 이렇게 나란히 나와가지고 부사가 부사를 꾸며주는 경우가 있다. 그런 내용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차이점 3번은 끝났어. 자, 그러면 이제 1번으로 가봅시다. 자, 이제 꾸며주는 대상이 다르다라고 했고, 그러면 이제 생각이 되는 게 선생님 형용사랑 부사, 형용사랑 부사를 어떻게 구분해요? 자, 여기를 보니까 형용사는 이렇게 형용사처럼 생겼대. 부사는 어떻게 생겼대? 형용사에 ly가 붙은 형태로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뭐 이게 100%는 아닌데 많은 부사가 이렇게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만든다. 그럼 요 두 가지에서 정리할 수 있는 내용은 뭐야? 형용사 부사의 차이점, 뭐가 다르다? 생긴 게 다르다. 그게 이제 두 번째 차이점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겠다. 알겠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차이점으로 가봅시다. 자, 형용사는 이렇게 니은 받침, 리을 받침, 뭐뭐의, 뭐뭐적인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는 뭐뭐하게, 히, 적으로 그리고 무수히 많은 뜻 이렇게 적혀 있네. 자, 그러면은 요걸 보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어? 그렇지. 뭐가 다르다? 뜻이 다르다. 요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니은 받침이나 리을 받침, 뭐뭐의, 뭐뭐적인 이런 뜻을 가진 단어들은 형용사라고 이해를 하면 되고 뭐뭐하게, 뭐뭐히, 뭐뭐적으로 그리고 이 뜻들 외에 또 무수히 많은 부사들이 있는데 그 부사들은 요렇게 뜻이 끝나지 않더라도 부사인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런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뜻이 다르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둡시다. 자, 여기서 이제 형용사 뜻 외우는데 선생님이 이제 자주 가르쳐주는 연상법이 있는데 이렇게 기억하면 돼. 우리 나라의 적인 땡땡. 자, 땡땡 자리에 들어갈 말 뭔지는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지? 굳이 말 안 할게. 우리나라의 적인 나라 있잖아. 땡땡 그 나라. 자, 이게 왜 연상법이냐면은 요 말 안에 요것들이 다 들어있어. 자, 여기 니은, 여기 나라의 니은 있지? 그리고 나라, 라의 리을이 있지. 그리고 뭐뭐의 여기 있고 그다음에 여기 적인도 있고. 그래서 요렇게 이 안에 요 말들이 다 들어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적인 땡땡 요거만 기억하면은 아, 형용사의 뜻은 이렇게 니은 받침, 리을 받침, 뭐뭐의 또는 뭐뭐적인 요렇게 끝나면은 형용사구나. 요렇게 기억해주면 되겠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생긴 게 다르고 뜻이 다르고 꾸며주는 대상이 다르다. 형용사와 부사의 차이점 정리를 해봤고, 자, 마지막 네 번째. 요것도 중요한데 요거는 이제 지금은 쌩기초 강의니까 자세하게 보지는 않을 거고 나중에 기초 강의에서 자세하게 볼 거야. 근데 이제 적어는 둘게. 자, 네 번째 차이 뭐냐면은 형용사가 부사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한다. 요게 형용사와 부사의 차이점이야. 자, 둘의 공통적인 역할은 뭐라 그랬지? 꾸며주는 역할을 해. 근데 형용사가 부사보다 더 많은 역할을 해. 그러니까 꾸며주는 역할 말고 형용사가 하나의 역할을 더 한다. 그거는 이제 기초 강의에서 가르쳐 줄 테니까 오늘은 아, 이런 게 있다라고만 듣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알겠지, 민지야? 자, 오늘 형용사와 부사의 공통점, 형용사와 부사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다. 자, 이 내용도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하고 이 내용 누가 물어보면은 차이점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설명할 수 있게 여러 번 반복해서 너 걸로 꼭 만들어 놔야 돼. 알겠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 오케이. 수고 많았어, 민지야.